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윌라와 함께하는 김혜수입니다. 녹음을 하면은 어떤 기분일까 굉장히 설레이고 궁금해하면서 왔는데 이렇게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낭독도 좀 편하게 하면서 시간 보냈어요. 오늘 좀 특별한 경험이에요. 책 한 권을 온전히 누군가에 읽어주는 소리로 경험하게 됐는데요. 책이라는 거를 접하는 게 이렇게 편하고 장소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구나라는 그런 좀 새로운 경험을 했다고 할까요? 박완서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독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우리의 작가잖아요. 나의 아름다운 이웃 같은 경우에는 70년대 시대상 그 시대가 담고 있는 사람들의 의식, 그다음에 개념 이런 것들이 아주 편안하고 담담하고 또 그 박완서 작가님의 필체 그대로 따뜻하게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. 책 한 권 보면서 좀 힐링해야지 하면서도 막상 그 정도 여유를 내는 것도 욕심이라고 느껴질 때가 많잖아요. 근데 윌라는 이어폰만 있으면 언제든지 내가 있는 공간을 서재로 바꿀 수 있고 또 많은 책들을 경험할 수 있고 그리고 책만 서비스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강의들도 많아요. 그래서 그 윌라를 통해서 독서를 편하게 즐기시고 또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